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삼 점 삼 터보 사륜 그랜드 마스터즈 등급의 더케이나인 차량입니다. 케이나인 차량 중에서는 제일 높은 신차 출고가를 가진 최상위 등급의 차량인 만큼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삼 점 삼 터보 엔진의 차량이라서 삼백칠십 마력의 엄청난 힘으로 힘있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져 있는 만큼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겠지만 이 차량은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짧은 주행을 하고 와서 그만큼의 좋은 관리 상태와 그만큼의 좋은 컨디션까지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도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그리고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걱정하실 점 전혀 없는 안전하고 오랜 주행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준비한 만큼 끝까지 꼼꼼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가격은 사천백구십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큰 만족도로 구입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한 외장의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정면 모습에는 추가 옵션, 스포티 컬렉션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물 형태의 세로 그릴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가까이 보셔도 까진 데도 전혀 없는 깨끗한 대형 그릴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자리 잡고 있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around view 카메라까지 그릴 모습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 상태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본넷 상태도 스톤 칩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본넷 상태도 보실 수가 있고요. 단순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져있는 만큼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는 깔끔한 정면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화현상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의 깨끗한 외관 모습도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고객님들 궁금하신 측면 모습도 꼼꼼하게 비춰드리면 당연히 단차 없고요. 그리고 측면에 작은 문콕, 작은 흠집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게 상품화도 마친 차량이어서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한 측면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편의사양, 안전사양 가득하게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스포티 컬렉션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십구 인치 스포트링 휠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휠 외곽에 작은 까짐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깨끗하게 마친 차량이라서 휠 외짝 모두 깨끗한 모습 모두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모두 확인시켜 드립니다. 이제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신 실내 모습부터 먼저 살짝 보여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더욱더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검은색 내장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트림에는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고급스러운 촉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 그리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 있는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편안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장거리 주행도 그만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을 실내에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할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그만큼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후면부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후면부에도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작은 까짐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부 모습을 전체적으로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당연히 확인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레터링도 확인시켜드리면 삼 점 삼 터보 엔진의 차량이라서 마스터즈 레터링도 후면부에 멋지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장착이 되어 있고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골프백도 여유롭게 넣으실 수 있는 넓은 그리고 깊은 트렁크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항상 고객님들이 궁금하신 실내 모습부터 먼저 살짝 보여드립니다. 최대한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침수흔적은 전혀 볼 수 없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 환불 보장해드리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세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차량 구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면도 꼼꼼하게 보여드립니다. 우측면까지 당연히 단차 없고요. 그리고 작은 문콕, 작은 흠집 전혀 없는, 그리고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그만큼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휠 복원도 마쳤기 때문에 모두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상태 모두 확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보여드립니다. 깨끗한 외장에 휠 내짝도 모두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득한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외관, 그리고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편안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의 좋은 관리 상태 그리고 최고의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소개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삼 단까지 메탈 소재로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고급스러운 촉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 그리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저 도어 트림을 자세히 비춰드리면 손톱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손잡이 부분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작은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를 다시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자세히 비춰드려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그리고 당연히 훼손 묻어짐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짧은 주행만큼 더욱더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들 모두 자리 잡고 있는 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최상의 등급에 맞게 고급스러운 전자식 계기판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부터 먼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육만 육천팔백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 보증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그리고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는 신차 보증도 갖고 있는 차량이라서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는 안전한 주행도 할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짧은 주행만큼 그만큼 좋은 관리 상태와 컨디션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이 구매하실 수 있고 안전한 주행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부드러운 시동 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만큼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선명하고 큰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프리미엄 컬렉션 옵션도 준비가 된 만큼 핸들에도 고급스러운 촉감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고급 소재가 손 닿는 부분들 모두 자리 잡고 있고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비춰지고 있는 만큼 내비게이션의 모두 설정 내용이 이곳에 뜨기 때문에 전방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피로감도 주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부드러운 터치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선명한 화질로 이분할로 준비가 되어 있는 후방 around view 카메라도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한 주차, 걱정 없는 주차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은 많은 옵션들과 풀 오토 공조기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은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케이블로 불편하게 핸드폰 충전하실 필요 없이 주행하실 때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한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두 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디알에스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자리 잡고 있고 자세히 보셔도 까진 데도 전혀 없는 옵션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고급스러운 촉감까지 느낄 수 있는 고급 소재가 손 닿는 부분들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고급스러운 실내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역시 준비가 되어 있고 주름 찾기도 어려울 정도로 짧은 주행만큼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필러도 소개해드리면 흡연 흔적도 당연히 없고요. 흡연 냄새도 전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최상의 등급에 맞게 일반 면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까지 천정 마감재까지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최상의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좌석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많은 옵션들 그리고 고급 소재가 모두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짧은 주행만큼 작은 흠집, 작은 더러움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모두 확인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열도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여름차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열 도어 트림에는 스피커 개수가 두 개로 메탈 소재로 깔끔하게 잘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도어 트림에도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고급스러운 촉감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 그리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도어 트림 손잡이 부분 보시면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벨트 낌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이 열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를 다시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작은 주름도 없고요. 그리고 사용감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이 열 시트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는 가장 편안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준비가 된 만큼 장거리 주행 시 더욱더 편안한 자세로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 느끼시면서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에 맞게 전자 서스펜션도 기본 장착인 차량이라서 그만큼 더욱더 부드러운 승차감까지 느끼시면서 최고의 만족도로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시트 작동해보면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열 armrest 보여드리면 독립 공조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미디어 조절 버튼 깔끔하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의 브이아이피 시트가 준비가 된 만큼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 옵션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열에서도 불편함 전혀 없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천정 마감재가 일반 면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보시는 곳곳마다 그리고 손 닿는 곳곳마다 고급 소재가 가득하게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실내 공간도 다시 구석구석 비춰드립니다. 가득한 옵션, 고급 소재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트림과 좌석 뒷부분 그리고 꼼꼼하게 모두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작은 더러움 전혀 없는 깨끗한 실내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의 좋은 관리 상태, 그만큼의 좋은 컨디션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식 삼 점 삼 터보 사륜 그랜드 마스터즈 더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 더 케이 나인 차량 중에서는 제일 고가의 그리고 최상의 등급의 차량인 만큼 가득한 옵션들 모두 잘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까지 준비하고 있는 차량이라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 한껏 더 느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이 차량은 삼 점 삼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칠십 마력의 엄청난 힘으로 힘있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최고의 장점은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약 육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짧은 주행을 하고 온 만큼 그만큼의 좋은 관리 상태, 그리고 그만큼의 좋은 컨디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도 가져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걱정하실 점 전혀 없이 구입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이 차량은 신차 보증도 넉넉하고 많이 남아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까지 그리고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그리고 사비로 들 점도 전혀 없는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항상 서두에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 부분에서 가격을 못 보신 고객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가격은 사천백구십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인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거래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그만큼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좋은 차량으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